안녕하세요. 저는 바트입니다. 설치할 수 있는 도구들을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. 따라서 많은 응용 프로그램은 일반적으로 구멍이 있습니다. 접시 뒷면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여기에는 Clint 인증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현재 해당 구멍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. 끝에 접근할 수 없는 구멍이며 완전히 닫힌 맹인 구멍인지 알고 싶습니다. 그러므로 처음에는 드릴을 사용해야 합니다. 이 도구는 카탈로그에서 지정된 특정 깊이까지 구멍을 만드는 드릴입니다. 그 다음으로 우리는 구멍의 첫 번째 나사를 꿰매기 위해 두 개의 탭을 제공합니다. 이렇게 하면 나사가 안전하게 고정됩니다. 이것들은 손으로 누르는 탭입니다. 그래서 먼저 이 손탭이 있고 그 다음에는 그것을 더 길게 자르는데 도움이 되는 두 번째 손탭이 있습니다. 블라인드 홀에 더 긴 나사를 넣으세요. 이 탭을 한번 완료한 후에 기계 탭을 사용하여 필요한 깊이에 완벽한 구멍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모든 것을 무시하고 매우 완벽한 구멍을 만들 수 있습니다. Thread 생성 시 클라이언트를 확인하세요. 알고 계시겠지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냥 넣어주세요. 당신은 그것을 꿰매요. 도구를 1, 4 돌려 Clint를 내려받아 설치 도구를 얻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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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